Millions of eyes can see, yet why am I?
안녕하세요, 오라큰입니다. 에, 남녀의 사랑이 깊어지기 위해서는 많은 부분의 합이 이루어져야 되는데요. 남자가 타고난 천성이 게을러 빠졌고 적극성도 없는 사람인데 에, 여자까지 그에 에, 버금갈 정도로 게으르고 수동적이라면은 만나는 것도 전화하는 것도 데이트하는 것도 어, 서로 미루다가 날새겠죠. 또 에, 남자의 사고방식은 돈이 있어야 행복할 수 있다는 주의인데 에, 여자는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없다는 식이라면은 하나에서 열까지 트러블이 생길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늘 말씀드리지만은 남녀의 가장 이상적인 만남은 타고난 성격은 서로 반대가 좋고 사고방식은 비슷해야 좋다는 거죠. 남자가 외향적이면서 거침없는 성격이라면은 여자는 내향적이고 소극적이어야 서로의 모자람을 채워줄 수 있고 또 서로에게 좋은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격이 다른 게 아니라 사고방식이 완전히 달라서 생각하는 것도 틀려, 종교관도 틀려, 정치 색까지 다르다면은 대화 오래 못하죠. 아, 곧 싸우니까요. 반대로 생각하는 방식이 거의 똑같아서 정치, 사회, 경제, 문화 그리고 종교까지 생각이 거의 같거나 비슷하다면은 이건 거의 찰떡궁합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정서적으로 합이 딱 맞아서 어, 찰떡궁합처럼 보이는 남녀가 결국 안타깝게 헤어지거나 남자가 바람이 나는 것은 도대체 왜 그럴까요? 그건 딱 한 가지 이유뿐입니다. 네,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거의 정답을 말씀드릴 테니까요. 네, 끝까지 한번 들어주십시오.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끝까지 들어주셔야 바른 판단이 될 수 있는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들으시다가 아 어쩌라고 하면서 <laughs> 나가버리시면은 그만큼 좋은 생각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시는 거니까 차분하게 한번 들어주십시오. 들으시다가 공감되시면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난 잘 될 거야 라고 적어주시면은 좋은 에너지가 꼭 도와줄 겁니다. 확신 갖고 한번 써보십시오. 여성분들은 사랑은 마음인 거지 육체적 쾌락이 아니라는 식으로 생각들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 그냥 들으면은 참 고상스러우면서 맞는 말 같은데 조금만 더 생각하면 약간 이상한 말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요, 사랑은 마음이지에서 그 마음이 생기려면은 내가 이제부터 저 사람을 사랑해야지 라는 생각만으로 생겨나는 감정이 아니고요. 여러 가지 복합적인 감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 감정은 신뢰와 안정감 그리고 만족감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요. 이것들을 통으로 묶어서 생각하면요, 그냥 간단하게 행복감인 거죠. 그러니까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려면요, 상대로 인해서 행복감이 생겨야 된다는 건데, 특히 남자들한테 있어서 가장 큰 행복감은 내가 좋아하는 여자와 육체관계를 맺으면서 얻어지는 그런 행복감인 거죠. 단순히 사정할 때의 순간적인 쾌감이 행복의 전부가 아니라 관계를 하는 과정에서 느껴지는 사랑의 확신감과 안정감, 그리고 만족감 등등이 무슨 엑기스 짜놓은 것처럼 한 덩어리로 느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건 여성분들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이런 행복감이 증폭되려면 반드시 쾌감이 있어야 됩니다. 쾌감이 있어야 계속 관계를 하고 싶어지니까요. 결론적으로 정상적인 남녀의 사랑은 두 가지. 그러니까 정신적인 행복감과 육체적인 행복감이 조화를 잘 이루어야 완성된다는 겁니다. 결국 사랑의 마음이 생기려면은 서로 육체적인 쾌락이 꼭 필요하다는 거죠. 아무리 대화가 잘 통하고 정이 있고 의리가 있어도 성관계에 문제가 있다면은 마음 한쪽에서 서서히 균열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아, 물론 아니 뭔 소리요, 우린 그거 안 하고 산 지가 한참 됐는데 아이 기억도 안 나. 어 근데 사이만 좋아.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아, 이것도 제가 계속 입 아프게 말씀드리지만은 에, 그건 에, 남녀 간의 사랑이 아니라 깊은 우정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사실 우정과 사랑은 뭐 똑같지는 않지만은 거의 비슷한 개념이죠. 에, 같은 동성 친구라도 깊은 우정을 갖고 있다면은 서로 도와주고 싶고 희생할 수도 있으니까요. 아무튼 남녀 간의 정상적인 사랑이라는 개념 속에는 우정 관계에서 할 수 없는 하나를 더하게 되는데요. 그건 성적인 결합인 거죠. 우정이 깊으면 팔짱도 끼고 손도 잡고 쓰다듬어주는 그런 스킨십은 자연스러울 수도 있지만은 성관계를 할 사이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이가 많이 들거나 수십 년간 너무 오래 살아서 서로 성적 매력이 떨어져 있거나 아니면은 한 사람은 하고 싶은데 한 사람이 어쩔 수 없는 사정으로 관계를 할 수 없을 때 그런 상황이 지속되면은 그건 남녀의 순수한 사랑의 감정이라기보다는 서로 힘을 합해서 잘 살아보자는 동지나 친구 같은 그런 존재로 인식되는 거고, 그 둘 사이에는 남녀 간의 순수한 사랑의 감정보다는 의리와 친근감 그리고 소속감 같은 그런 감정만 더 강해지는 겁니다. 이 정도 말씀드렸으면 남녀 간에 나눌 수 있는 찐득한 사랑이 유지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답이 나오잖아요. 그건 주기적으로 성적 친밀감을 유지해야 된다는 거죠. 남자가 함께하고 있는 여자를 친구나 동지 아니면은 그냥 단순한 애들 엄마로 생각하지 않고 여자 자체로만 사랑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신체적인 교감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남자들이 이상적인 사랑의 대상으로 선택하는 것은 당연히 성관계가 가능한 여자인데 점점 사, 성관계에 문제가 생긴다면은 남자 입장에서는 자기가 원했던 그런 사랑의 조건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 빠져나간 게 돼버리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남녀의 사랑을 붕어빵이라고 하면은 가끔 먹음직한 붕어빵의 겉모습은 알콩달콩한 두 사람의 모습인 거고, 붕어빵의 어떤 형체를 만드는 밀가루는 정서적인 안정감이라고 치면은 붕어빵의 달콤한 맛을 제공하는 앙꼬가 바로 성관계죠. 앙꼬 없는 붕어빵은 그냥 밀가루 덩어리인 거지 맛있는 붕어빵이 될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냥 배 채우기용 거지 맛은 없는 거죠. 제가 가끔 말씀드리지만은 사람이 행동을 하고 말을 하는 것은 그 사람의 뇌겠지만은 그 뇌를 움직이게 하는 것은 반 이상은 호르몬입니다. 그리고 남녀의 감정과 애착을 실제로 움직이게 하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이 아니고요, 호르몬 작용이 우선되는 겁니다. 호르몬의 자극으로 마음이 생겨나니까요. 그래서 어떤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호르몬들의 활동이 필요한 건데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호르몬이 옥시토신이죠. 엄마가 아이에게 젖을 물을 때나 포옹하고 또 입 맞추고 만져줄 때 옥시토신이라는 물질이 팡팡 쏟아지게 되는데, 이 물질은 도파민하고 연동을 해서 유대감을 더 증폭시킵니다. 남녀관계에서도 포옹을 하고 손을 잡을 때 옥시토신이 살살 나오긴 하지만은 이것보다 더 폭발적으로 나올 때가 정열적인 키스를 하거나 황홀하게 잠자리를 할 때죠. 이 외에도 사랑하는 마음을 유지시키기 위해서는 몇 가지 호르몬들이 필요한데요. 이것들은 성관계를 하는 동안에 몸속 어딘가에서 조용히 자고 있다가 느닷없이 동분서주 미친 듯이 활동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로가 거하게 한번 하고 나면은 여자도 남자가 더 사랑스러워지고 또 남자 역시 그 여자에 대한 사랑이 더 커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행복은 내 몸속에 있는 호르몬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거죠. 물론 성관계로 인해서 오히려 둘 사이가 엉망진창되는 경우도 많이 있죠. 남자가 잠자리에서 작심하고 뭔가 열심히 해보려고 애쓰고 있는 상황에서 아우 그만해 빨리 해 이렇게 하면서 다 된 밥에 식적 뿌리듯이 한다거나, 남자는 어떻게 한번 하고 싶어서 옆에서 자꾸 꼼지락 대고 있는데 아 가족끼리 이러는 거 아니야 하면서 벽 보고 잠만 잔다거나, 또 아, 밀린 숙제하듯이 아주 꾸역꾸역 억지로 하는 신용만 보인다면은 그 옥시토신이 웬 말입니까? 아, 그냥 스트레스 호르몬만 펑펑 쏟아지게 되는 거죠. 만약 이런 상황에서 자존심 센 남자라면은 작심삼일이 될지언정 이제부터 너랑은 죽어도 안 해 라는 못돼먹은 마음을 갖게 되는 거고, 에, 자존심이고 뭐고 일단 에, 한번 하고 보자는 그 궁색한 남자도 에, 속으로는 에, 사랑이고 뭐고 내 욕구만 채우면 된다는 식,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반대로 여자는 정말 제대로 한번 하고 싶은데 남자가 비적극적인 경우이거나 또 오직 자기 쾌감에만 집중하는 아주 무례한 남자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렇게 되면은 여자의 비참함은 남자의 절망감보다 훨씬 더 커서 마음의 상처가 깊어지게 됩니다. 만약 이런 이유로 불만이 차곡차곡 쌓이다 보면은 허탈함과 절망감이 옛날에는 견고했던 사랑의 성을 조금씩 무너지게 하는 거죠. 결국 남자든 여자든 아무리 정서적인 안정감을 준다고 해도 성적 불만족이 커지면은 뚝에 구멍이 난 상태인 거고, 언젠가는 그 구멍이 점점 커져서 대책 없이 뚝이 터져버리는 거죠. 물론 그건 옛날에 할 만큼 많이 해봤고 또 굳이 날 여자로 사랑해주지 않아도 지금처럼 가족애로도 충분히 행복하다고 생각하시면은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들을 다 잊으시고 그냥 그 행복만 잘 지켜나가시면 됩니다. 우정이면 어떻고 사랑이면 어떻습니까? 그냥 하루하루 서로를 위해주면서 행복하면 장땡인 거죠. 하지만 혹시라도 남편한테 여자로서의 사랑을 원하신다면은 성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남자가 나이가 어느 정도 되면은 젊을 때는 얼굴만 봤다면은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졸졸 따라다니면서 괴롭혔던 남자가 어느 순간부터 만지지도 않고 각방이나 쓰려고 한다면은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리는 거 들으시면서 아저씨 저도 그러고 싶은 마음 꿀뚝인데요. 남자가 협조를 안 하는데 난들 어쩌라고 <laughs> 이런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아, 이런 경우라면은 딱 두 가지가 원인이 있겠죠. 하나는 성기능의 문제, 하나는 여자에 대한 성욕의 문제일 텐데, 성기능의 문제는 남성 호르몬제나 발기를 도와주는 약들이 좋아서요. 조금만 신경 쓰면은 많이 개선될 수가 있고요. 또 여자에 대한 성욕구의 문제라면은 여러 가지 원인들이 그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이런 건 저한테 상담 한번 해주시면은 명쾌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연인 관계에서도 너무 성에 소극적인 여성분들은 남녀의 사랑, 특히 남자가 여자를 사랑하는 데 있어서 성관계라는 것은 정서적인 면과 동일시되는 아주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항상 잊지 마시고요. 성에 대한 관심을 더 크게 가지셔야 됩니다. 남자가 바람이 나고 배신을 하게 되는 원인에 아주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성관계의 불만족 때문이라는 것을 절대 간과하시면 안 됩니다. 남자의 성욕이 살아있는 한 남자의 사랑은 정신적 안정과 성적 쾌감, 이 두 쌍두마차가 끌고 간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혹시 성적으로 문제가 있지만은 해결 방법을 모르겠다 하시는 여성분들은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네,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음지가 양지됩니다.
사랑이 힘들어지면 라컨을 불러요. 사랑이 아픔을 줘도 라컨을 불러요. 사랑이 떠날 때도 라컨을 불러요. 더 큰 사랑이 찾아올 수 있도록.